오늘은 제 개인 콘서트를 하는 날입니다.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지만은 저희들 가수들의 홍보도 있고 또 너무 가수들이 침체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비대면으로 공연을 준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행복한 남자를 꿈꾸는 가수 우리 김철 가수님을 초청해서 멋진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철이 노래합니다. 행복한 남자.
난 행복한 남자야. 꽃피는 봄처럼 하셨던 당신, 새처럼 포근히 내 품에 안길 때 내 마음 꿈꾸듯 행복했다고, 진정으로 행복했다고. 가진 게 없어서 배짱 하나로 버티며 살아온 내 인생이 쓰러지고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꼭 잡은 손 놓지 말아요. 당신이 내 곁에 있어주면 그 누구도 부럽지 않고 당신이 내 곁을 지켜주는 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는 나는 행복한 남자야. 난 행복한 남자야. 꽃피는 봄처럼 하셨던 당신, 새처럼 포근히 내 품에 안길 때 내 마음 꿈꾸듯 행복했다고, 진정으로 행복했다고. 가진 게 없어서 배짱 하나로 버티며 살아온 내 인생 쓰러지고 넘어져도 처럼 꼭 잡은 손 놓지 말아요. 당신이 내 곁에 있어주면 그 누구도 부럽지 않고 당신이 내 곁에 지켜주는 한 그 무엇도 부럽지 않는 난 행복한 남자야. 난 행복한 남자야. 감사합니다.